최강TV 최병옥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그 설날 바로 전날 여기 그 소녀상 앞을 제가 명절을 앞두고 찾아왔는데요. 오늘은 또 눈이 내리는 날 우리 소녀상에 우리 김복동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또 이 아침에 눈이 좀 이렇게 내리는데 오늘 또 여기를 찾았습니다. 다행히 우리 소녀상은 다들 보이시는 것처럼 따뜻한 담요로 이렇게 감싸 있고요. 또 의자 밑에 보면 이렇게 또 어제가 발렌타인데이였는데 초콜릿이 또 이렇게 놓여 있어서 우리한테는 아직 따뜻한 마음이 계속 전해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다들 아시겠지만 올해가 3.1절 운동이 시작이 되고 또 임시정부가 또 시작된 지가 딱 100주년 되는, 대한민국이 다시 시작된 지 딱 100주년이 되는 그런 의미 있는 날이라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했는데, 날씨는 굉장히 의시년스럽습니다. 바람도 좀 많이 불고요. 날씨는 춥지만 우리가 모이는 이 대한민국 이 자유 수호 국가는 우리 스스로가 만들기도 했지만 우리 조상들이 또 이렇게 피땀 어린 순국정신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굳건히 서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우리 대전시도 이에 발 맞추어서 이쪽 지금 쭉 보이죠? 여기가 이제 대전시청 앞쪽으로 해서 정부 3청사 쪽으로 해서 이어지는 이 공원도 또 재창조를 또 한다라는 반가운 소식도 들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이 보이시는 것이, 보는 것이 또 다 이 대전입니다. 근데 이 대전은 우리 스스로가 갖고 나가지 않으면 이 대전이라는 이 또 국가 안에 있는 이 도시도 존재하지 않는 그런 이유겠죠. 자, 이 소녀상과 관련된 많은 그 역사의 의미는 우리가 있지만 아직도 반성조차 못하는 저 일본 사람들이 너무나 야속하고 밉기도 합니다. 아직도 수요 집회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. 또 우리 특히 이 대전의 소녀상을 지키는 또 시민단체가 있습니다. 대전시민 공동체 대시곡이라는 모임이 늘 한 달에 한 번씩 이 소녀상 주변을 이렇게 청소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여기 보면 소녀상과 관련돼서 쭉 이렇게 그 건립 동기가 이렇게 쭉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.
소녀상의 상징들 이렇게 해서 뜯겨진 머리카락, 땅에 닿지 못할 맨발의 발꿈치, 어깨 위에 작은 새, 빈 의자, 그림자와 흰 나비, 뭐 이렇게 추진위원회에서 이렇게 만들어 것이 오늘 이렇게 을씨스러운 날씨에 바람도 부는 이 날씨에 제가 생각을 다시 하는 그런 저 스스로 다시 이 나라를 사랑하고 또 이 나라를 더 지켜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, 또 이 자유수호 국가 대한민국을 또 지키기 위해서 자기 몸 아끼지 않고 희생을 해주신 우리 순국선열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소녀상 옆에 이 의자의 주인이 누굴까요? 이 주인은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고요. 또 여러분이 아닌 제3의 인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내가 나를 반성하고 또 내가 나를 또 내놓지 않으면 이 빈 의자는 채워지지 않습니다. 마음 한겹 이 눈 내리는 이날 <laughs> 저도 손도 시렵고 춥지만 저 스스로를 다짐하기 위해서 오늘도 또 이 자리를 찾았습니다. 여러분, 함께하는 이 대한민국, 함께 지키는 이 대한민국, 우리 모두가 주인입니다.